새송 이거. 새, 새수탉. 죄송하니다지요 그다음 요거는 뭔가요? 요도 아니다. 잠자리. 오 맞아, 잠자리. 음. 아, 잠자리. 잠자리가 어. 근데 잠자리가 원래 그 알을 놓는 거아여물에 알을. 물에 알을 놓고 그 알을. 굉장히 힘다고 해서. 음.

이리 오세요. 아아 나도 좀 먹는 줄아거 좋아하는 말이야. 인사해, 봐 어때? 맛있어? 친구 한귄 쪽. 와, 거의 좋아하는 사람 먹어. 음음음음 먹어보고 맛도 어떤지 말해봐 음음 야, 음음 미우나. 맛있어? 음어 맛있게. 네. 자, <laughs> 어때 자, 지금 장수 풍미해볼래 느낌이 어때요? <laughs> 조금 있으면 장수 풍 홍량이 다른 친구들 <laughs> 다른 친구들 줘보세요. 와 진짜? 귀여워. <laughs>